전 그 당시에 그게 이런 건지 모르고 시작했다. <laughs> 그 두려움을 이제 어떻게 관리할 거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. 그 전날 일매출이 팔천만 원이었는데 하루 만에 이천육백만 원으로 떨어진 거예요.
음.
노숙을 가보자. 이렇게 된 거죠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뉴욕 사는 Sujin 기자입니다. 네.
<laughs>
<laughs> 어, 저희는 지금 맨해튼의 미드타운에 있는 위워크에 와 있고요. 지금 시간이 이곳 시간으로 일요일 오전 아홉 시입니다.
음.
워낙 바쁜 분을 모셨기 때문에 이 시간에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 네.
반갑습니다.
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저는 손명균이라고 하고요. 그 서울대학교 전기정보공학부를 졸업하면서 그 졸업과 동시에 졸업 조금 전에 그 창업을 해서 전동킥보드 공유 서비스 디어라는 걸 같이 어, 동료들과 만들어서 이천이십사 년에 작게 매각을 하고 미국에서 사업을 하고 싶다 그런 생각으로 지금 뉴욕 와서 <laughs> 피부과 쪽 사업을 준비하려고 사부작되고 있습니다.
음. 제가 좀 조사를 해보니까 최우등으로 졸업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.
아, <laughs> 네.
아니, 도대체 어떤 대학 생활을 보내신 건가요?
아, 근데 그 최우등이라는 게 뭐 아시겠지만 뭐 일 등 이런 건 전혀 아니고요. 그냥 학점이 어느 정도 이상 되면 주는 그런 것인데, 어, 저는 사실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은 아니었고, 네. 학점을 잘 따는 방법을 알았을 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, 전 대학 다니면서 제가 계속 품고 있었던 모토가 지금 아니면 못하는 걸 다 해보자 였어가지고, 그 사실 공부보다는 다른 것들에 관심이 좀 많았고, 그래서 뭐 봉사부터 해가지고 그 여러 대외 활동이라고 하죠.
음.
그런 걸 좀 많이 했었어요.
음, 어, 네네네.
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뮤지컬 동아리 뭐 이런 거였던 거고, 그 뭐 국토대장정도 가고 뭐 <laughs> 그런 뭐 해외 봉사도 가고 이런 것들이 제 사실 대학생활의 더 중심이었던 것 같고, 또 어 제가 그때 가장 좋아했던 것 중에 하나는 그 학교가 종합대학이니까 그 모든 과의 친구를 한 명씩 다 만들겠다는 게 제 목표 중에 하나였어요.
아, 네. 음.
그래서 지금이야 이 사람들이 다 고만고만하지만 한 십 년, 이십 년 지났을 때는 그 영역에서는 어쨌든 제일 뛰어난 사람들이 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잖아요.
어, 그렇죠.
그래서 궁금한 거예요. 그냥 그런 각 전공마다 어떤 길을 가게 되는지. 그래서 그런 게 제 일 순위였는데, 저는 제가 그 다음에 나중에 뭘 하게 될지에 대한 그 방향성을 뾰족하게 잡아놓은 상태는 아니었고, 나중에 어 이거 내가 하고 싶은 게 생겼어. 근데 그때 학점을 안 따놨음으로 인해서 후회하거나, 그래서 내가 한 활동들에 대해서 뭔가 아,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라고 하는 장면을 상상했을 때 좀 멋이 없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, 학점은 잘 따놔야겠다. 음. 그래서 이제 학점을 딴 거지. 네. 우등한 학생은 <laughs> 아니었던 것 같아요.
역시 겸손하신 걸로.
아니, 진짜로 너무 잘하고, 아, 쟤네들, 저런 애들이 연구를 하는 거구나, 저런 애들이 교수하는 거구나 하는 친구들이 주변에 있었다 보니까, 그래서 아, 역시 저 길은 내 길이 아니었어, 이렇게 되는데, 그런 친구들이 옆에 있었다 보니까 오히려 빨리 <laughs> 저를 알게 된 거지, 절대 겸손을 떠는 그런 게 아닙니다.
<laughs> 음. 음. 아.
정말로.
그렇군요.
네.
알겠습니다. 어, 근데 말씀을 들어보면 어쨌든 뭐 내가 일 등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학점도 잘 만들어 놓고 대외 활동도 이런저런 활동 많이 하시고 재미있게 대학생활을 보내셨기 때문에 졸업을 할 때 선택지가 사실 많았을 것 같아요.
네. 네, 네. 네.
창업을 선택하셨단 말이에요.
음.
그 이유가 뭐예요?
그 선택했던 시기가 이제 십팔 년, 음. 십팔 년 한 구월쯤일 것 같은데요.
그때는 아직 대학 재직, 아, 재학 중이셨죠.
네. 네, 사 학년까지 마치고, 그러니까 제가 일, 삼 학번이니까 졸업 논문을 에이아이 쪽으로 써놓고 미국 서부로 유학을 가야겠다. 그래서 에이아이 쪽으로 석-, 석사를 하고 이제 실리콘밸리 쪽에 취직을 해봐야겠다. 그런 뒤에 사업을 하더라도 뭘 하든 해야겠다 정도의 방향성을 가지고 이제 군대에 가 있던 상황이었고, 근데 이제 십팔 년 한 칠월, 팔월쯤에 그런 고민이 왔어요. 내가 어쨌든 나가서 그런 일을 한다고 하면 개발자들하고 일할 일이 반드시 생길 텐데 내가 개발을 제대로 해봤다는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아주 작은 거여도 괜찮으니까 내가 내 프로덕트라고 할 수 있는 걸 하나 만들어 보는 경험을 해야지 그 거기에서 공부를 좀 더 이어가더라도 아, 내가 언제까지 공부만 하지? 이런 생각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사실 작게 그 뮤지컬 동아리 홈페이지를 만들었고, 어. 근데 그런 과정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이 창업으로 오게 된 것 같아요.
어, 어떻게 자연스럽게 이어진 거죠?
네. 그,
홈페이지를 만들었는데 창업으로 이어졌다.
그쵸.
네.
홈페이지를 만들었는데 그걸 본 뮤지컬 동아리 후배가 어, 형 개발을 해? 이렇게 된 거고, 그 친구가 나 기- 친형이랑 같이 작은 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 혹시 개발해줄 수 있어? 이런 식으로 처음에 연락이 왔고, 뭐 하려고 하는데 물어보니까 킥보드를 하겠다고 했고, 잘 해보라고. <laughs> 나는 에이아이 하러 나갈 거니까 잘 해보라고 끝났던 것을 한 번 더 연락이 와서 만나나 봐라 우리 형이랑 그렇게 됐고, 아.
아.
근데 그때 그 형을 만나는 게 재밌을 것 같았어요. 제가 전혀 안 가본 금융 그 컨설팅과 사모펀드 커리어를 탔던 형이었기 때문에 한번 만나서 내가 좀 도와줄 수 있는 거로 좀 도와주고 듣고 싶은 거 좀 듣자. 킥보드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모르지만 제가 알 거라고 믿을 거기 때문에 <laughs> 간단하게 위키백과 찾아가지고 간단하게 에이포 용지 두 장으로 정리를 해갔더니 그 자리에서 이제 같이 창업을 하지 않겠냐.
아.
그러니까 내가 찾는 사람은 개발자가 아니고 같이 사업을 할 사람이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 말이 혹해가지고 <laughs> 혹해서 킥보드는 자기 돈으로 산다고 하니까 어?
음. 음. 음.
무료로 받는 서비스는 내가 동아리 홈페이지 만들어 봤으니까 돈 받고 나도 모르는 고객들한테 서비스를 제공해보는 경험은 쉽게 하긴 어려운 것 같거든요.
그렇죠.
근데 그때 그 니즈가 좀 있었고 음. Why not? 이렇게 된 거죠. 그래서 진짜로 저는 처음에 그 결정을 할 때 아, 난 창업을 할 거야 라고 해서 결정을 했다기보다는, 물론 그것도 당연히 있었지만 좀 더 세네 달 정도 앱 개발 내가 해보고 안 되면 뭐 너무 재미가 없고 너무 힘들면 개발한 거 다 주고 공짜로 그냥 나오지 뭐 그런 생각으로 시작했던 거에 가까웠어요. 그래서 질문이 어떻게 창업하게 됐냐 였으니까 전 그 당시에 그게 이런 건지 모르고 시작했다. <laughs> 창업이라는 단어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그냥 이렇게 들어가서 시작을 하게 된 거다.
음. 음.
그, 그게 오히려 제일 정답인 것 같아요.
음. 말씀을 듣다 보니까 약간 스티브 잡스가 이야기했던 그때 당시에는 그게 어떻게 연결이 될지 몰랐는데 하나의 점이 사실 뮤지컬 동아리 홈페이지를 만든 게 창업으로 이어질지는 미처 생각을 못 하셨을 것 같은데 그게 또 이어지고 이, 지금 여기까지 오시게 됐다는 게 되게 흥미롭게 들리네요.
네. 네. 맞아요. 맞아요. 전혀 못했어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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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근데 이게 물론 이게 저한테는 진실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지만 그때 그렇다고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그 결정을 했냐? 그건 또 아니고 그 여러 가지 진로들 말씀하셨던 뭐 의대라든지 로스쿨이라든지 전 고시도 부모님이 고시는 한번 생각해 볼 생각이 없냐?
음. 음. 아, 행정고시요?
네.
어.
너 같은 사람이 높은 자리에 가야 된다. <laughs> 왜냐면 저희 부모님은 제가 정말 건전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고 믿으시거든요. <laughs> 아, 안 보고 계시. <laughs> 그래서 너 같은 사람이 사실 더 큰 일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그런 걸 정말 다 열어놓고 하나하나 따져보는 시간도 있었어요.
음.
어, 전혀 이게 어, 난 뭐 너무 좋고 이렇게 해서 결정한 게 아니고 이 중에 뭘 택해야 되나 계속 고민이 되는 거죠. 사실 해본 적도 없는데 결정해야 되는 그런 이상한 상황인 거야.
그렇죠. 가보지 않은.
데이트도 안 해봤는데 결혼해야 되는 그런 거죠. 근데 그게 좀 이상하다. 근데 어쩔 수 없어. 왜냐면 전 군대에 있었으니까 뭐 경험을 할 수는 없잖아요.
아. 음.
그래도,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게 있었다면 그러면 그 결정을 하는 그 기준을 뭘로 할 거냐.
그거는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그 이력들을 보고 내가 좋았던 결정들이 뭔지를 보고 그것들의 공통점을 추출을 할 수는 있잖아요. 그래서 내가 앞으로 이런 선택의 순간은 아마 계속 올 텐데, 그러면 그 선택을 계속 할 때에 어떤 기준을 선택하는 게 좋을지는 지금부터 잡아나가야겠다는 그런 고민들을 했었어요. 그때 뽑았던 몇 가지 기준들을 기반으로 사실 유학도 생각을 했던 거고, 그러다 보니 이 길, 이 창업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이 길이 그 가치관들하고 꽤 잘 얼라인 된다고 생각했고, 그러니까 좀 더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뭐 한 달, 두 달 고민하는 게 아니고 오케이, 한번 해보지 뭐 가 됐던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음.
그 가치관이 어떤 거였는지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?
그때 총 여섯 가지가 있었고요. 음. 근데 그 중에 제일 크게 영향을 미쳤던 세 가지가 그 자유, 그리고 사람, 그리고 성장, 이 세 가지였어요. 음. 그래서 자유는 그 경제적 자유와 그 다른 자유를 같이 포함하는 개념이었고, 어, 그러니까 내가 판단한 게 아닌 어떤 외적인 요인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걸 하지 못할, 혹은 하기 싫은 걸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을 가능한 줄여나가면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그때 했었어요.
음.
그리고 두 번째, 사람은 내가 같이 어울리고 싶은 사람들하고 가능한 오랜 시간을 보내고 싶다. 그리고 내가 아, 나도 저 사람들처럼 되고 싶어 음. 라고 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고 싶다. 세 번째, 성장은 그냥 매일매일 내가 정체되어 있는 게 아니고 계속 나아지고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싶다. 음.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. 이제 그런 관점에서 그 물론 의사의 길, 뭐 변호사의 길, 뭐 고, 이렇게 많이 있었겠지만 그 거기에 가신 선배님들하고도 얘기를 나눠보고 등등등 했을 때 나의 삶을 이렇게 투영을 해볼 거 아니에요.
음.
오케이, 내가 저기를 가면 저런 삶을 살겠구나 라고 했을 때 그 제일 아, 난 저 길이 좋은 것 같아, 저게 좀 나랑 맞는 것 같아 라고 했던 분들이 이제 창업을 하셨거나 유학을 가셨거나 이제 이런 분들이었어요. 그 당시 같이 창업했던 그 대표의 그 가치관이나 말하는 거나 생각 이런 것들이 배울 점이 정말 많다고 생각했거든요. 그래서 오케이, 이거는 잃을 거 없는 게임이다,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.
음.
음.
가보지 않은 길이긴 하지만 고민 끝에 이제 정한 가치관이, 기준이 명확했기 때문에 그 길을 좀 선택을 하실 수 있었다, 이렇게 좀 들리네요.
음. 음. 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
음.
그래서 그런 고민들이 선행되어 있지 않았다면 아마 조금 더 고민의 시간이 길어졌을 것 같아요.
어, 진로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참고가 되는 말인 것 같아요.
음. 음, 음.
근데 그렇다고 해도 사실 창업이라는 거는 리스크가 있는 영역이잖아요.
네. 그쵸.
그래서 좀 두려움도 어떻게 보면 느껴졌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명균님은 그런 두려움이 없으셨나요?
네. 음. 음. 없었다고 하면 당연히 거짓말일 것 같고, 그, 그 두려움을 이제 어떻게 관리할 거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. 사실 어떤 길을 택하든 택하지 않은 길에 대한 아쉬움, 그리고 이 길의 끝에 뭐가 있을까 하는 그런 불안함, 이런 것들은 무조건 있을 거잖아요.
그 특히 우리나라처럼 어떤 서로에 대한 높은 기준을 가지고 있는 곳일수록 그 내가 혹시 잘못된 길을 택하진 않았을까 하는 두려움이 만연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두려움이라는 건 이제 그냥 디폴트로 있는 거고, 그럼 그걸 어떻게 관리할 거냐, 이게 저한테는 조금 더 중요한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떻게 하면 좀 잃을 게 없는 상태를 만들지? 어, 그게 조금 저한테는 중요한 거였고, 그래서 그 과정이 나한테 의미가 있으면 일단 결과가 안 나와도 잃을 게 없잖아요.
음. 아.
그래서 그 당시의 결정을 돌아보면 진짜 삼, 사 개월 앱 만들어. 아무것도 돈이 안 벌렸어? 근데 그래도 저는 누가 돈을 넣었기 때문에 내가 삼, 사 개월 안에 진짜 얼굴 모르는 고객이 쓰는 앱을 만들어야 돼 라는 그 어떤 제약 조건이 한 번도 안 만들어 봤었거든, 사실 앱은 그때. 홈페이지 만든 게 다였지. 어떻게든 이거를 만들게 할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그럼 저는 삼, 사 개월쯤 뒤에 사람들이 쓰는 앱을 만든 사람이 되잖아요.
음. 그 경험이 쌓이는 거죠.
어, 그러면 그냥 저한테 그거는 돈을 못 벌어도 너무 이득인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고, 근데 happen to 잘 돼?
음.
그럼 당연히 좋고. 그래서 그렇게 좀 이게 안 풀렸을 때에도 나한테 이게 좋은 일이었다, 그런 상황을 만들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근데 반면 그게 좀 깨지면 이게 잘 됐을 때에만 의미가 있고 안 됐을 때는 사실 시간 날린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상황일 때는 저도 그 두려움이 사실 잘 감당이 안 돼요.
음.
그래서 두려움이 없어졌다, 거짓말이고 음. 항상 있는 거고, 근데 그 두려움을 어떻게 관리할 거냐의 문제고, 때로는 그 두려움이 하나의 지표가 된다.
제가 이제 명균님과 대화를 나누기 위해서 좀 찾아보니 명균님께서 내가 어디까지 내려놓을 수 있는지 보기 위해서 서울역에서 노숙까지 해봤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
네. 아, 네. 네네. 네.
네.
좀 민망한데 <laughs> 얘기를 하자면, 어, 그리고 두려움을 관리하는 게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하나는 실제로 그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잃어도 되는 상황을 만드는 거, 그러니까 그, 그 상황을 구축하는 게 하나가 있고, 하나는 그냥 내 기대치를 관리하는 거.
내 기대치를 낮추거나 높이거나.
네, 이쪽만 할 수는 없고 양쪽을 다 봐야 된다고 보지만 그 노숙은 이 후자 쪽에 가까운 일이었어요.
음.
어, 사실 갑자기 노숙을 해야겠다가 된 건 아니고, 킥보드업이 매-, 연매출 이백억을 보고 있던 이천이십일 년에, 아직도 기억나요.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삼일에 규제가 시행되면서 면허가 없으면 킥보드를 타면 안 된다, 그리고 헬멧을 쓰지 않으면 타면 안 된다 가 시행되면서 어, 저희는 그때 면허가 없는 분들은 면허를 등록하게 하고 타도록 앱을 탁 바꿔서 업데이트를 했어요.
음. 아. 아.
그러니까 그 전날 일매출이 팔천만 원이었는데 하루 만에 이천육백만 원으로 떨어진 거예요.
음. 아, 사용자가 줄어들게 되는 거죠.
네, 그쵸.
규제 때문에. 음.
그 저희 고객분들 중에 면허를 가지고 계시지 않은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, 그래서 그런 일을 겪으면서 신사업을 해야겠다. 조 뭐 십 조까지 갈 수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했지만 캡이 씌워졌고 더 큰 시장을 찾아야겠다 하면서 신사업을 시작을 했고, 근데 그 과정이 불안한 거예요. 잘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정말 정말 강했어요. 내가 이거를 뚫어내지 못하면 우리 회사 좀비 회사 된다. 지금 이렇게 하나하나 모아놓은 뛰어난 사람들 딴 데서 다 스카우트 제의 오는데 안 가고 남아있어서 우리 거를 해주려고 하는데 이거를 못 찾아내면은 이건 안 된다. 출근을 할 때 막 한숨이 푹푹 나오고, 음, 일어나고 싶지 않고, 그리고 가장 싫었던 건 팀원들이 같이 점심 먹으러 가자고 할 때 같이 가기가 싫은 거예요.
아.
아, 지금 너무 간절한데 나는 여기서 코엑스까지 한 십 분, 십오 분 가는데 가는데 또 떠들고 할 거고, 가서도 기다렸다 먹을 거고, 그 식비도 만 오천 원 일 인당 나올 거고, 근데 저희는 그때 식비가 완전 무제한이었기 때문에 그, 그리고 주말 끝났으니까 어, 주말에 뭐 했어 이런 얘기 할 건데 저는 그 모든 과정이 너무 싫은 거예요.
아.
그래서 같이 시간을 보내기가 싫은 거예요, 그 순간. 그래서 아, 먼-, 먼저 먹어. 아, 난 따로 먹을게. 그렇게 해서 밥을 안 먹, 같이 안 먹은 지 한 일, 이 주 정도를 그렇게 하다가 이거는 이제 그 동료들의 문제가 아닌 것 같고 음. 이건 내 문제고 내가 지금 뭔가 이, 잘 먹힌 것 같다, 이 불안함이라는 거에. 그래서 뭔가 너무 뭐라도 해야겠다. <laughs> 그렇게 해서 원래는 그 오케이, 내가 지금 뭐가, 뭐가 두렵길래 이런 거냐 고민을 하면서 이 가장 기본적인 거, 의식주가 해결이 다 됐는데도 이러는 거 같으니까 어디까지 이걸 내려놓을 수 있는지를 좀 보고, 어디까지 내가 포기할 수 있는지를 보고, 직접 그걸 두 눈으로 느낀 다음에, 몸으로 느낀 다음에 그게 괜찮으면 좀 괜찮아지겠지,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옷은 그때부터 이미 좀 맨날 똑같은 거 입고 다녀도 상관이 없었고, 먹는 건 원래 관심이 없고요.
음.
근데 집은 제가 없어 본 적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친구 집에서 원래 한 한 달 정도를 머물기로 약속을 했었어요. 그런데 옮기기로 한 시간이 한 일주일쯤 전 연락이 온 거죠. 그, 아, 안 될 것 같다.
아, 갑자기 친구가.
미안하다. 어, 갑자기 그 여자친구가 생겼다. <laughs>
<laughs> 중요하죠.
근데 뭐 이유가 조금 너무 중요하잖아요. 너무 중요하고 좀 어이없기도 하고 또 부럽고 <laughs> 난, 난 지금 이상한 막 제정신 아닌데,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제가 이 하기로 한 계획을 하고 싶진 않았어요.
음. 음.
이렇게 끊고 싶진 않았고 여전히 답답했기 때문에.
음.
그래서 아, 홧김에 그 이미 휴가 좀 내놨고 앞에 일주일은 휴가를 내놨었거든요, 일부러.
음.
그때 노숙을 가보자 이렇게 된 거죠.
어떻게 보면 의식주를 가지고 실험을 해보신 거네요.
네, 네. 왜 이렇게 길게 얘기했냐? 왜냐면 이렇게 길게 얘기 안 하면 미친놈이라고 <laughs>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서 그 여전히 미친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그 당시엔 좀 미쳐 있었던 것 같고요.
사실, 네. 음.
그래서 그런 돌파구가 필요했다.
음.
그래서 좀 극적인 어떤 장치가 저한테 필요했던 것 같고, 음. 그래서 그때 한 일주일 정도를 잡고 이제 서울역이랑 강남으로 향한 거죠. 그냥 옷 조금이랑 뭐 간단하게 씻을 그냥 쉴 수 있는 어, 세면도구 그리고 수건.
세면도구? <laughs> 아.
유월이었으니까 별로 안 추울 테니까 어.
아, 네. 날씨는 괜찮았겠네.
네, 그러고 챙겨서 가게 된 거죠. 근데 원래 한 일주일 생각했던 게 이제 채 만 삼 일을 채우지 못하고 한 칠십 시간 정도 있다가 들어왔던 것 같아요. 그, 그리고 깨달은 건, 아, 집은 있어야 돼.
<laughs> 여기까지 내가 포기하면 안 되겠구나.
<laughs> 그거를 굳이 굳이 해봐야 사실 안 하나 싶긴 한데 잠이 보장이 안 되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걸 너무 많이 느꼈고, 나름대로 긴 바지에 후드에 막 셔츠까지 입고 가는데 너무 춥고, 왜 노숙자분들이 그렇게 술을 그렇게 드시는지 이해가 되고, 머리도 안 돌아가고 몸도 안 좋아지고, 그래서 그때 아, 못해도 이 단칸방에 침대 정도는 안전하게 있는 곳으로 가야 된다 라는 걸 좀 <laughs> 느꼈고, 그렇게 계산해보니까 뭐 신림동에 있는 고시원 이런 데 가면은 한 오륙십만 원 정도는 거주비로 생각을 해야 되더라고요.
음.
그리고 저는 뭐 아무거나 먹을 수는 있지만 영양소는 챙겨야 되니까 음. 하루 식비 한 이만 원 정도.
음.
그래서 한 백이십만 원 정도는 그래도 월에 내가 벌어야지 유지가 된다. 음. 그래서 깔끔하게 이걸 계산해가지고 그냥 생각을 하니까 내가 백이십을 못 버는 상황만 안 되면 그래도 계속 할 수 있다. 오히려 이런 계산이 좀 됐고, 그래서 자연스럽게 좀 이렇게 그 조금씩 조금씩 다시 변화가 시작되는 지점이 된 것 같아요. 그 어디까지 내려놓을 수 있냐, 그거를 좀 간절하게 몸으로 좀 느끼고 싶어가지고 발악했던 시기, 이렇게 좀 기억이 돼요, 지금은.
음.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인 것 같은데, 저희가 뭐 꼭 사업이 아니더라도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려고 할 때 사실 되게 불안함이 발목을 잡는 요인이거든요.
음. 네.
근데 지금 명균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거를 내가 어떻게 보면 어디까지 내려놓을 수 있는지를 뭐 꼭 경험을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좀 정확하게 보고, 아, 이것까지는 내가 감당이 되겠다.
네. <laughs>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음.
백이십만 원까지는 내가 벌어야겠다 하고 인식이 되면 사실 어, 이것까지 내가 할 수 있겠는데 하고 리스크를 테이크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네, 네. 네. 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.
음.
그래서 그 경험이 그 한 번 갔다 와서 아, 나는 갑자기 모든 걸 깨달았고 절대 아니겠지만 하나의 이벤트가 돼서 이걸 좀 더 그 계산 가능한 리스크로 만들게 되고, 그 실제로 그래서 뭘 잃는데 진짜로 어, 뭐가 안 되면 불안, 그렇게 문제가 되는데로 그 질문을 바꾸게 되고, 어, 그러다 보면 이게 좀 더 선명해지는 것 같거든요.
음. 음.
그러니까 내가 뭘 두려워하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아, 이건 안 되겠구나, <laughs> 이게 안 되는 거구나로 좀 바뀌는 그런 전환점이 됐던 것 같아요.
음. 막연함을 좀 이제 눈에 보이는, 계산할 수 있는 어, 존재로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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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음.